근데 이거요. 안 해봤으면 상상하면 되는 거죠? <laughs> 일단 1000명의 남자친구와 1000명의 여자친구들이 있긴 한데, 그지? <laughs> 아니, 이거 니네가 보는 앞에서 하려니까 좀 그런데? 나도 여잔데? 나는 상대방이 플레이의 주도권을 가지고 내 이것을 충족시켜주길 바란다. 와우, 오, 오. <laughs> 순애도 결국엔 철학의 한 종류니까 맞다고 하면 되는 거죠? 아니라고 해야죠. 플레이 해본 적이 없잖아요. 쉣. 그거는 무형어 덥지한테는 해당 안 되는 건데, 쉣. 그럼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아니야, 맞다고 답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덥지 얘기 들어보면 뚜렷함. 진짜? 괴롭히는 건 맞긴 한데 이거는 다르지. 아, 그런가? 어렵다. 아, 그냥 해! 아, 안 해봤는데 어떡하라고! 아니, 씨! 해본 적이 없는데! <laughs> 짜증나 죽겠네, 진짜. 아, 상상만으로 할 거야. 너네 다 조용히 나한테 해본 적 없으면서 크크 하면서 오늘 금칭어는 해본 적 없으면서 크크다, 얘들아. 나는 상대방에게 봉사하는 것에 대체로 만족감을 느낀다. 봉사라는 게 어떤 거지? 봉사가 어떤 걸 말하는 거야, 얘들아? 약간 입으로 해주는 뭐 그런 거야? 아, 애무, 주인님하고 이런 플레이를 말하는 거구나. <clears throat> 나는 상대방이 내 지시나 명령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보고 싶다. 별로 그렇게 보고 싶지는 않은데. 나는 약간 <laughs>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은 하지 말자라고 하면은 개키 웃기시네. <laughs> 나는 상대방이 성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해 나를 이용해주길 바란다. <laughs> 나는 상대방과 성적 성향이 맞지 않아 성격이나 다른 부분이 잘 맞으면 즐겁게 만날 수 있다. 아, 근데 이 안 맞는 게 어느 정도 안 맞는 걸까? 상대방이 막 그런 스카 덕질 롤플레이를 보여주면 되잖아. 야, 너 뒤질래? 너 나와봐. 나는 상대방이 도구를 사용해서 나를 움직이지 못하도록 나는 플레이 중에 내가 아무리 거칠게 반항하고 저항해도 <clears throat> 네. 나는 상대방의 지시나 명령에 복종할 때 대체로 성적 쾌감을 느낀다. 이 정도 해야 되겠다. 나는 그게 더 쾌감인데. 그냥 명령 복종도 없이 그냥 괴롭히는 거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라. 니꺼 삼은 뭐야? 니꺼 삼켜줘? 이거야? 삼킬 생각이 가득. 아니 근데 죄송한데 여러분, 불공평한 게 여러분은 있잖아. 나는 없어서 맛을 알 수가 없어. <laughs> 너네는 알 수 있지만 나는 모른다니까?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궁금할 수밖에 없죠. 뭘 맛을 알아. 우리도 몰라. 아니야, 너네는 알잖아. 너네 먹어봤잖아. 어떻게 먹냐니. 나오면 먹는 거지. 아니, 당연히 아는 거 아니에요? 싸서 안 먹어?
아니, 안 먹어요? <laughs> 여자가 아는 게 왜 더 논리적이야? 아니, 안 먹어요? 님은 님 거 아세요? 저는 먹어봤는데요? 아니, 진짜 안 먹어봐요? 아니, 잠깐만. 아니, 얘들아, 안 <laughs> 먹어본다고? 진짜로? 알았어, 넘어가자. 아, 충격적인데? 세상의 비밀을 알아버린 느낌?
내가 절대로 개글 켜서 그러는 건 아닌데 여친 있거나 여친 있었거나 모솔아 나가 아닌 들 먼저 밴하고 시작할까? 끼더라.
<laughs> 아, 씨. <laughs>
오히려 모쏠라다를 밴해야 하는 거 아님? 야스를 위한 돈도 시간도 노력도 투자 안 한 거 아님?
너는 뒤질래? 너 지금 나 돌려까냐? 진짜 미친놈인가? 자, 이제 싸우지 맙시다, 여러분. 나는 상대방이 나에게 성적인 목적으로 장난을 치고 무례하게 행동하는 것을 대부분 눈치챈다. 잘 모르겠는데. 얘들아, 해봐. 성적인 목적으로 한 번만 장난쳐봐. 그럼 내가 눈치채나 안 채나 볼게. 뱀 빌미로. 아, 이걸로 밴 안 하지. 내가 해달라고 하는데. 하면 책임이야. 그래? 근데 난 짧은 수염은 조금 솔직히 좋아. 만졌을 때 꺼슬꺼슬한 거 있지. 나 그거를 한 번만 긁어보고 싶어. 어디든. 여기저기. 뭔지 알아? 그 어디인지는 말 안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여자기 때문에. 나는 플레이 중에 상대방이 나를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호칭으로 불러주길 바란다. 뭐가 있어, 예시가? 예시가 뭐가 있지? 육변기? 암태지? 쏘려나. 쏘려나는 좋은 거 아닌가? <laughs> 나 아직까지 기분 나쁜 채팅 못 봤습니다. 나는 상대방에게 나의 부끄럽고 창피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성적으로 흥분된다. <clears throat> 우리 근데 천박한 말 하고 있었어? 근데 미안한데 나는 우리가 천박한 대화를 했는지 모르겠어. 우리 천박했어? 나 몰랐습니다. 자제할게요. 아무튼 이지랄 해놓고 우리 천박함? <laughs> 그건 질문이 천박한 거지. 그러면 우리가 천박한 게 아니라 얘들아. 내가 상대방에게 장난을 친다는 것은 혼나고 싶다는 표현이며 굉장히 의미입니다. <laughs> 아, 진짜. 아, 힘드네, 진짜. 아, 힘드네. <laughs> 아, 진짜 힘들다고. 나도 여자라니까, 얘들아. 근데 육체적인 고통이면은, 아, 이거 말하면 너무 음지인데? 아, 잠깐만. 그냥 씻고 걸었으니까 말할까? 어차피 나 지금 호르몬 분비. <laughs> 그것도 고통의 일종인가요? <laughs> 쪼이는 것도. <laughs> 아, 힘들다. 쪼이는 것도 고통의 일종이에요? 쪼이는 것도 고통의 일종이냐고요, 씨! <laughs> 아니, 나도 내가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는 모르지. 해봐야 알지. 해보고 물어보겠습니다. 하게 되면은, 야, 어때? 고통스러워? 그냥 미친 것 같아. 조용히 해. <laughs> 좀 선생이 이런데. 이토민처럼 쪽쪽 조이는 줄 아나? <laughs> 조용히 하세요. 니네 2000명 이상 사귀어봤어? 아니잖아. 조용히 하세요. 너네 다 목소리 아다들이잖아. 조용히 하세요. <laughs> 그냥 내가 말하면 그런갑다 하세요.
복종, 불복, 순종이라는 단어로. <laughs> 예. 나는 플레이 상황에서 상대방에게 기선제압당해 강제로 당하고 싶다는 생각을 든다. 내가 플레이 중에 상대방에게 싫어도 그만해라는 말은 사실 더 해달라는 의미. <laughs> 아, 힘드네, 힘드네. 아, 힘드네. 난 상대방과 함께 실현하고 싶어 음탕한 성적 판타지가 있다. 상대방에게 완전히 소유되기 위해 존재하는 성적인 <laughs> 어떻게 성적으로 괴롭힐지 궁금해서 일부러 상대방을 자극하는 짓궂은 행동을 한다. 아, 열심히 했으니까 결과 보죠. 아, 진짜 아까 누가 나한테 브렛이라 하지 않았냐? <laughs> 그들은 상대방을 곤란하게 만드는 장난이나 말썽을 부리기도 하고 상대방의 부탁이나 지시에 따르지 않고 반항하며 저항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이 자신의 버릇없는 모습에 화를 내거나 돌변하는 모습이 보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순종하는 것보다 굴복하는 것에 더 짜릿하다고 생각합니다. 브렛테이머 나오신 분? <laughs> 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궁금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나는 어디다 올려야 되지? 이거 공지는 아니잖아. 공지로 바꿀까? 해시그 덥지 사용법. 아, 덥지 사용법. <laughs>